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 이 부문을 열었습니다. 운동과 담 쌓고 지내는 분들이 유일하게 하는 운동, 바로 숨쉬기 운동인데요. 사실 이 숨쉬기 운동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심호흡은 폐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폐의 기능을 모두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심호흡할 때 숨을 천천히 들이마셔서 가슴이 최대한 부푼 상태가 될 때까지 만들고요. 숨을 내쉴 때도 천천히 내쉬면서 횡격막이 최대한 내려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렇게 하루에 일 분씩만 심호흡해도 폐 기능을 좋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먼지가 많은 곳에서 하면 안 되겠죠. 공기가 깨끗한 곳에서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햇볕을 충분히 쬐 때 만들어지는 비타민 디 역시 폐를 건강하게 한다고 해요. 활발한 대사작용을 돕기 때문인데요. 땀 흘리는 운동이 싫다면 가벼운 산책과 숨쉬기 운동으로 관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주말 오후의 나른함과 졸음을 확 쫓아버리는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 함께하고 계신데요. 주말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들려주시고요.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신청도 해주세요. 문자 메시지는 샵 이팔사이, 우물정 이팔사이 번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과 사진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됩니다. 불교방송 앱은 무료니까요. 앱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세요. 앱에 들어가면 언제나 환영하고 환대해주는 우리 찐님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찾아오셔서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는 재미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멋진 윤세호님께서요. 송디님 안녕하세요. 이 부도요. 본방사수하러 왔어요. 유월의 첫 휴일도 출첵하네요. 저는 낮잠 때문에 한 시간 늦게 왔어요. 지각이에요. 유월의 첫 휴일도 인생을 노래하다 갑시다. 피곤함도 날려버리자. 라고 또 문자 보내주셨네요. 아이고, 잘 오셨어요. 낮잠도요, 꼭 필요한 거니까요. 괜찮아요. 허클베리피님께서 아트 이 부 시작해주셨고요. 조익주님께서 송디 이 부도 누워서 아트 들으면서 폰 놓치지 않고 코 안 깨지게 잘 듣겠습니다. 내일 월요일인데 월요병에 좋은 아트 약 감사합니다. 라고 해주셨네요. 맞아요. 저도 이렇게 누워서 폰을 이렇게 딱 들고 보다가 아니 무겁나 봐요. 핸드폰이. 갑자기 슉 떨어져가지고 얼굴에 맞은 적이 몇 번 있는데 음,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시죠? <laughs> 코 안 깨지게 조심해서 들으세요. 이삼팔팔 님께서 유준이에요. 가족들과 아트 청취 중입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아유, 우리 유준님 가족분들도 항상 행복하시고요. 대구 도지님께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바님들도 반가워요. 경북 영덕 바닷가에서 곡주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답니다. 라고 해주셨네요. 허클베리피님께서는요.
저는 송디님이 나이 들어서 꼬부랑 할머니가 되셔도 너무 예쁘고 좋아하기만 할래요. 송디님께서 광주광역시에 노래를 하러 내려와 주시면 광주 팬들도 꼭 송디 민경님을 응원하러 현장으로 출동할게요 라고 해주셨네요. 그러니까요. 아우, 광주 한번 얼른 한번 만들어서라도 가야겠어요. 꼬부랑 할머니가 되어도 허클베리피님 찾아다닐 거예요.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 오늘 이 부에서는요. 트로트 인생을 노래하다 준비합니다. 인생과 사랑과 철학을 담고 있는 심오한 가사에 귀 기울이면서 노래 같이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트로트 인생을 노래하다. 노래를 통해서 한 편의 문학과 심오한 철학을 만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우리 땅의 아름다움을 담은 노래 두 곡 먼저 준비했어요. 서수남 하청일 씨가 천구백칠십 년에 발표한 팔도 유람이라는 노래 기억하시죠? 사실 이 노래는요, 미국의 컨트리 가수 행크 스노가 부른 I've Been Everywhere라는 곡을 번안한 작품이에요. 우리나라에 맞게 번안을 너무나 잘했습니다. 삼천리 금수강산 너도 나도 유람하세. 구경 못한 사람일랑 후회 말고 팔도강산 모두 같이 구경 가세. 자, 슬슬 떠나가 볼까요? 버스를 타고 서울을 떠나 강원도 설악산 양양 낙산사, 대관령 고개 넘어 강릉 경포대 삼척, 촉석루 울릉도 성인봉 태백산 오르다 지쳐 내려와 충청도 길로 넘어가요. 조영남 씨가 천구백칠십육 년에 발표한 내 고향 충청도 역시 Banks of the Ohio라는 노래를 개사한 건데요. 한국 정쟁 때 남한으로 피난 와서 충남 예산군에 자리 잡았던 어린 시절의 기억을 가사에 담았습니다. 일사후퇴 때 피난 내려와 살다 정든 곳 두메나 산골. 태어난 곳은 아니었지만 나를 키워준 내 고향 충청도. 내 아내와 내 아들과 셋이서 함께 가고 싶은 곳. 논과 밭 사이 작은 초가집 내 고향은 충청도라오. 어머니는 밭에 나가시고 아버지는 장에 가시고 나와 내 동생 논길을 따라 메뚜기잡이 하루가 갔죠. 노래를 들어보면요, 그 풍경이 더 생생하게 그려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트로트 인생을 노래하다 함께하고 계신데요. 번안곡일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던 노래들이 번안곡인 경우가 의외로 많은데요. 오늘은 그런 노래들을 쭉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준비한 곡은요, 김추자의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영국의 팝가수 다니엘 분의 Beautiful Sunday가 원곡입니다. 일요일 아침 눈부시게 찬란한 해가 떠오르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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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beautiful day. 안개가 걷힌 일요일 날, 사랑하는 님 만나는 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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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beautiful day. 하하하, beautiful Sunday. This is my, my, my beautiful day. 오늘 우리의 일요일도 Beautiful Sunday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윤항기 씨가 부른 노래하는 곳에는요, 페리 코모가 부른 Believe in Music을 번안했는데요. 사실 페리 코모도 커버한 곡이라고 합니다. 원곡자는요, 컨트리 싱어송라이터 맥 데이비스라고 해요. 노래하는 곳에 사랑이 있고 노래하는 곳에 행복이 있네. 새들이 지저귀며 단잠을 깨우면 친구야 손뼉치며 노래 부르자. 먼동이 트는 곳에 사랑이 움트면 친구야 손뼉치며 노래 부르자. 노래하는 곳에 사랑이 있고 노래하는 곳에 행복이 있네. 긍정의 메시지 가득 담고 있는 노래인데요. 두 곡 듣고 나면 세상이 정말로 환하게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에는 사랑의 메시지를 담은 노래 세 곡 준비했어요. 먼저 박일준 씨의 노래부터 살펴볼게요. 오, 진아. 데미 무어와 패트릭 스웨이즈가 출연했던 영화 사랑과 영혼 기억하시죠? 그 영화의 주제가 Unchained Melody를요, 번안한 곡이 오 진아입니다. 오, 내 사랑 나의 진아, 난 항시 널 생각하네. 누가 뭐라고 해도 하루가 가면 갈수록 애타는 마음 더해만 가네. 사랑은 정말 묘한 약이네. 묘한 것이네. 그렇지. 내가 보고프면 사진을 보면 너의 예쁜 얼굴 종이 위에 너의 눈동자, 두터운 입술, 예쁜 코 못난이로 그려놓고 미소 짓는다. 정훈희 씨가 부른 마음은 집시는요, 칸손의 The Heart is a Gypsy가 원곡인데요. 천구백칠십일 년 제이십일 회 산레모 가요제에서 대상을 차지했던 곡이라고 합니다. 내 맘에 사랑이 있으면 어여쁜 공주요. 그러나 사랑이 없으면 마음은 집시라. 한없이 방황하는 이 마음에 주어요. 참된 사랑. 뜨겁게 타오르는 눈동자에 사랑을 보여줘요. 이 꽃잎처럼 향기로운 입술에 오, 그대 사랑 가득히 채운 이 행복을 당신과 함께 영원토록 나누어 진정코 변하지 않으리라. 부배의 여인이라는 노래도 있었죠. 배호 씨가 불렀는데요. 감옥에 간 연인을 기다리는 한 여인의 애절한 순정을 그린 멜로 영화의 주제가를 번안했습니다. 종소리가 울던 날에 노을이 물드는 마을을 떠나간 그 사람. 눈동자에 슬픈 빛을 띄우고 먼 하늘 바라보면서 약속도 없이 저 종소리 또 울어도 사랑을 남기고 쓸쓸히 떠나간 그 사람.
오신다는 소식은 전혀 없고 외로운 비둘기 혼자 눈물을 짓네. 노래를 듣다 보면 왠지 가슴이 아릿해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번에는 조금 경쾌한 느낌의 노래 두 곡을 준비했어요. 혜은이의 질투, 그리고 임병수의 아이스크림 사랑. 질투는 킴 와일드의 데뷔 싱글 Kids in America를 번안한 곡인데요. 우연히 만난 옛 친구에게 묘한 질투심을 느끼는 내용입니다. 학창시절 다정했던 친구를 우연히 만난 날 너무나도 변해버린 그 애를 보고 난 깜짝 놀랬었죠. 그렇게도 말이 없고 얌전하던 그 아이 곁에는 한 남자가 조용히 웃고 있었죠. 싱거운 웃음으로 인사는 나눴지만 허전한 기분을 감출 수 없었어요. 하루 종일 우울한 음악을 들으면서 야릇한 슬픔을 갖고 말았어요. 염소 창법을 자랑했던 임병수 씨가 부른 아이스크림 사랑도 번안곡인데요. 원곡은 멕시코의 태양으로 불렸던 가수이자 영화배우인 루이스 미겔이 부른 심장으로 직진이라는 곡인데요. 이렇게 번안했습니다. 아이스크림 주세요. 사랑이 담겨있는 두 개만 주세요. 사랑을 전해주는. 눈을 감아요. 행복을 느껴봐요. 이 시간 둘이서 마음을 얘기해요. 사랑스러운 나만의 그대여. 언제까지 곁에 두고파. 나의 마음을 흔들어 놓은 입맞추고픈 영원한 나의 사랑을. 트로트 인생을 노래하다. 마지막 곡은요. 정윤선 씨가 부른 아들입니다. 정말 유명한 노래죠. 필리핀 가수 프레디 아길라가 부른 아낙을 번안한 곡인데요. 와, 저도 이 노래 너무 좋아합니다. Nung isilang ka sa mundong ito, laking tuwa ng magulang mo. <laughs> 자녀에게 전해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이 담겨 있어요. 사랑스러운 나의 아들아, 네가 태어나던 그날 밤 우린 모두 기뻐서 어쩔 줄 몰랐지. 사랑스러운 나의 아들아, 천사 같은 너의 모습을 우린 언제나 보고 있었지. 밤새 엄마는 너에게 우유를 따뜻하게 데워주었지. 낮엔 언제나 아빠가 네 곁을 감싸며 지켜주었지. 너는 크면서 언제나 말했지. 이제는 자유를 달라고. 진정한 의미도 모르면서 졸랐지. 동서양을 막론하고 아이들이 사춘기에 접어들면 자유가 뭔지도 모른 채 자유를 외치는데요. 부모님과 나이가 비슷해질 때쯤 되면 비로소 부모님의 큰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옛 번안곡들 만나봤는데 어떠셨어요? 그리고요, 이 아낙이라는 해석을 한번 찾아보시길 바랄게요. 번안하기 전에 그 원래 가사 말이 정말 너무 좋거든요.
사구팔공님께서 크, 너무 좋은 노래들이 발길을 잡네요. 선곡하시는 분 너무 고마워요 라고 해주셨고요. 민바라기님께서 모두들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라고 해주셨네요. 꿈돌이 천국님도요. 송디 오늘도 잘 들었어요. 남은 휴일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Sweet song sweet song sweet day 뽕뽕뽕 <laughs> 라고 또 어, 상큼하게 해주셨네요. 조익주님께서도요. 송디 오늘 아트도 캬 좋네요. 저는요 아트에 뼈를 묻겠습니다 라고 <laughs> 해주셨어요. 네, 멋진 윤세호님도요. 송디님 오늘 유월의 첫 휴일 오후도 즐겁게 보내세요. 두 시간 정말 잘 들었습니다. 다음 주말에 만나요 라고 또 인사 주셨어요. 송디는 물러갈게요. 새로운 한 주 힘차게 열어가시고요. 저는 다음 주 토요일 두 시에 또 다시 찾아올게요. Sweet song, sweet day.